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33편은 다윗의 시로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 구성이 굉장히 짧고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없기에 많이 설명할 것은 없어 보입니다. 본문 1절을 보시면 형제라고 언급하며 하나님과 계약으로 맺어진 공동체의 개인이 형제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신 자들의 모임입니다. 출신이나 성별, 나이나 직업의 귀천을 넘어 오직 한 사람 그 자체를 바라보고 있기에 형제라는 이 고백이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실제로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는 형제를 서로 소중히 여기는 공동체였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가족으로 맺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으로 묶인 공동체는 함께하는 모습이 선하고 아름답다고 시편 기자는 노래합니다. 연합하고 동거하는 것은 곧 모든 것을 공유하고 함께하는 것을 의미하며 연합의 의미처럼 서로 합쳐지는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가족으로 묶인 이후에는 그 구심점이 사라지지 않는 한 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서로를 향한 배려의 자세가 필히 요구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모으신 목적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아름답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뒤이어 다윗은 2절에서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을 흘러 그 옷깃까지 내림 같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세우실 때를 연상시키는 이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아름답고 은혜로운 모습을 표현합니다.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는 하나님이 세운 공동체임을 상기시킴과 동시에 그만큼 아름답고 축복받는 일이 없다는 것을 시인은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마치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같이 자연에 내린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표현됩니다. 다윗은 이 표현을 향해, 축복을 향해 영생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이 짧은 시편은 공동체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모으신 이유를 생각하고 그 목적에 맞게 삶을 살아낼 때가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아래 모인 사람들은 그렇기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누구도 배제하지 않으며 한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공동체. 우리가 꿈꾸는 그런 공동체가 다윗이 노래하는 그 공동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4월 21일은 장애인 주일로 지킵니다. 대광교회는 첫 장애인 주일을 보내며 우리 주변에 함께 예배하는 장애인들과 그 가족들, 또 아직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다윗의 고백과 같이 가장 아름답고 선한 공동체로 빚어져 가는 중이며 장애인 주일은 새로운 한 걸음이 될 것이기에 더욱 기대가 됩니다. 특별히 장애인 주일을 맞아 우리가 준비하고 기대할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4월 12일과 19일 금요기도회를 통해 장애에 대한 다양한 사례와 이해를 높였습니다. 또 장애인 주일에 제공되는 각종 자료들을 통해 장애에 대한 이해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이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함께 찬양하는 교회, 장애인 비장애인을 가리지 않고 함께 예배하는 교회, 어떠한 차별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는 교회, 우리 대광교회가 그런 한 걸음을 내딛길 소원합니다. 더불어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배려의 마음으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장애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 다른 모습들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에 하나님을 예배하면은 모두가 동일한 것임을 기억하시고 다름을 인정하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장애인 주일을 맞아 우리 주위에 장애인들을 용납하고 함께 예배 드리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장애에 대한 가장 탁월한 이해가 함께하면서 시작됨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모두 같은 하늘 아래에서 살아갑니다. 다만 우리와 다를 뿐 하나님과 예배하면은 동등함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며 장애를 가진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더욱 배려하고 기다리고 용납하는 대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